드디어 영종도를 갑니다. 가볼까요? 화사시 날씨가 오늘 아주 죽여주네요. 끝내줍니다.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차에 있으니까 엄청 졸리네. 이따가 그 돌, 돌덩이에서 무슨 노래를 불러야 되나? 어, 어떡하지? 무슨 노래 부르지? 아, 이쁘다. 웬일이야? 와우. 하하. <laughs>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 나들이 나오기 정말 좋은 날씨. 해도 좋고 바람도 좋고 풍경도 좋고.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오, 저기 구름다리도 있어. 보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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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 구름다리. 여기 연인들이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저도 차에서 딱 내리면서 우와, 바다다! 막 이랬는데 아마 다들 보시면 바다 때문에, 그리고 이런 꽃들 때문에, 풍경 때문에 또 거기에 맛있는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이 공간이 참 하늘 정원. <laughs> 아, 예쁘다. 예쁘다. 이름이 너무 예쁘다. 저기 바다를 보러 가볼까? 바다를 보여드립니다. 짠짠짠짠짠. 기가 막히네. 소리도 들려. 대박. 이거 보세요. 너무 좋죠? 너무 아름답다, 여기. 이걸 배경으로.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봐요. 여기 보세요. 짠. 올라가 볼까? 우와. 엄마. 우와. 와, 여기서 보니까 더 시원해. 와. 너무 예쁘다. 대박. 새들도 막 날아다녀. 바닷가. 와, 여기 올라오니까 너무 시원하다. 너무 좋다. 어, 저기 멀리 배도 보이는데. 저기 멀리 배도 보여요. 저기 보이세요? 남자친구랑 이런 데 와야 되는데 남자친구가 있어야 오지. 속상하다.
지금 여기 시점이 진짜 제대로다. 아, 너무 예쁘다. 일단 엄마 아빠 한번 모시고 오고 나중에 어, 좋은 사람 생기면 같이 오고 사진도 찍고 맛있는 것도 먹고 바람도 쐬고 그럼 좋겠네요. 찍어야 잘 나와. 어, 이런 게 제일 잘했어, 근데. 너무 마음에 들어.
내가요?
아니요?
그러지 마요.
네. 걱정 마세요.
아유, 걸려요.
<laughs> 아니, 오빠는 어쩜 이렇게 타이밍이 좋아? 잠깐만. 누군지 아세요? 미스터 트롯의 장민호. 네, 요새 아주 슈퍼스타입니다. 정말 얼굴은 이태리 미남이고요. 네, 몸매도 완전 난리 나고, 제가 자세히 보진 않아요. 사진으로 봤지만 <laughs> 보세요. 장민호 슈퍼스타 장민호. 여보세요? 아니야, 아니야.
하반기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하반기?
코로나가 종식되면.
응. 공연 불러주시는데 열심히 다니고 또 사실은 노래 하나 준비 중이거든요.
아,
노래 하나 또 녹음해야 될 거 있고, 어, 그리고 유튜브 열심히 찍고요. 음, 그리고 좀 남자가 좀 하나 생겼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남자친구요? 아. 코로나 기간 동안에는 어떻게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방송, 있는 방송들 하고 그다음에 요리학원 다니고.
요리학원?
네, 요리학원 다니고 어, 혼자서 심심하면 드라이브 하고. 뭔가 유리 같지 않아요?
아, 너무 맛있다. 너는 눈을 가려야겠어요. 눈을 못 보겠어. 미안해. 얘야, 미안하다. 어, 저, 전복 어딨어? 여기? 싱싱하다. 네, 드세요. 네. 오늘 김양과 함께한 첫 번째 유튜브의 시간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전 너무 즐거웠어요. 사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뭐 그냥 제가 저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냥 그대로의 저 김양 그리고 어, 본명 김대진 그대로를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성격 그대로 아주 솔직하게 어, 그런 모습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솔직하고 더 꾸밈 없고 더 즐거워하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김양, 김대진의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저는 너무 즐거웠는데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